한국은행이 최근 높은 물가의 원인으로 농산물 가격을 언급하며 농산물 수입을 확대해야 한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공급을 다양화해야 한다는 이유에선데, 이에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우리나라의 농산물 개방 정도는 이미 높은 수준이라며 반박에 나섰습니다. 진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은행이 고물가의 원인으로 또다시 농산물 값을 지목하며 농산물 수입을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지난 십팔 일 물가 수준이 높은 상황에서 통화정책만으론 한계가 있다며 구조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선 정부가 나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지적은 한은이 최근 발표한 우리나라 물가 수준 특징과 시사점이라는 보고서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한은은 필수 소비재인 의식주 물가가 오이시디 평균보다 오십오 퍼센트 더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중 식료품 물가는 오이시디 평균보다 일 점 육 배 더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물가 수준을 품목별로 비교한 결과 사과와 소고기, 돼지고기가 최상위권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은은 한국의 농산물 가격이 높은 이유로 생산성과 개방성이 낮고 유통구조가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며 지금과 같은 높은 물가 수준에 대응하려면 공급 채널을 다양화하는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농산물 수입을 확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은은 수입 과일 가격이 국산에 비해 변동성이 낮다며 다양한 품종이 국내에 공급되면 농산물 가격 변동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은의 주장에 대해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복잡다기한 농업의 특수성을 반영하지 못했다며 분석 결과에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먼저 한은이 노동 생산성을 근거로 우리나라의 농업 생산성이 낮다고 지적한 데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노동 생산성은 노동자 한 명이 일정 기간 동안 생산한 양을 기준으로 하는데 고령농이 많은 한국의 특성상 노동 생산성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시장 개방성이 낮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송 장관은 한국은 농산물 개방도가 높아서 문제가 될 정도라며 사과를 비롯한 일부 농산물은 검역 문제로 수입이 되지 않을 뿐 통상 차원에서 농산물 개방도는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농민단체도 한은의 의견에 반발하며 농업 생산 기반을 튼튼하게 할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게 먼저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농민의 길은 십구 일 논평을 통해 작금의 농산물 가격 상승은 기후 재난이 근본 원인이라며 한은은 이러한 현실을 외면한 채 정부의 근시안적 정책에 편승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엔비에스 진주영입니다.